돼지 감자탕 하는 이 뼈를 이게 굉장히 혈해요. 보통 한 6,000원, 8,000원 한 봉지에. 그거를 한번 삶아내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진간장 넣고에 소불고기 양념 넣고 그 다음에 지금 고춧가루, 후추, 쇠고기 다시다, 면 이렇게 들어갔어요. 표고버섯 하고 무시래기 냉동됐던 거 저녁에 내나가 해동해 가지고 한번 씻어서 지금 넣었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다 또 추가적으로 또 양념하면 맛난 국이 돼요. 아무래도 양념이 배겨야 되니까 고춧가루하고 쇠고기 다시다 하고 마늘 듬뿍 넣었어요. 이제 양념은 다 들어갔어요. 나중에 다 이제 푹 삶고 나서 간 한번 보시고 그때 또 저거 뭐 간은 뭐 맛소금을 넣든지 그냥 굵은 소금을 넣든지 진간장을 넣든지, 진간장보다는 맛소금이나 굵은 소금이 나을 거라요.